오! 추격전?
몇 번이나 노선을 틀었는데도 끈질기게 쫓아오네.
뭐야, 방위군이에요?
어? 운전에 집중하세요. 제가 처리할게요.
반란군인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당장 손 떼!
에이씨.
대응을 바꿨어.
니콜의 지원군은 아직이야.
와우. 오! 어, 파이퍼 죽이는데?
호위당했네.
못 가지!
어?
음,
음.
흙먼지나 먹어.
<laughs> 흙먼지나 먹어. 와, 와, 퀄리티 뭡니까?
파이퍼 씨, 앞이요.
와, 파이퍼, 와. 개귀엽네.
이거나 먹어라!
오! 아, 아! 공간 균열로 들어갔다. 와.
아, 뭐, 뭐가 어떻게 된가.
어, 미야비.
아,
체포해.
정말 굉장하다.
상황은 어떤가요?
출구로 가는 길에 계산이 끝났어요.
배야,
어어?
가장 가까운 출구는 바로...
아, 왜 이래?
뭐지?
어어?
이, 이건...
배야.
무언가 벗어나려 하고 있다고?
무어? 거미 정령인가? 어어.
이건
호시미 씨! 호시미, 호시미 씨!
정신 차려.
제가 뭘 하면 되죠? 칼집을 쓰면 되나요? 호시미 미야비 씨!
꽉 잡으세요. 조금만 더!
어, 뭐야? 저 진짜 요도네.
봉인된 건가요?
어?
음.
아니 뭐야?
거부하신다면 제가 직접 열 수밖에 없겠군요. 음?
어?
저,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아!
어? 잠시만요.
누구야?
어.
청이?
새로운 지령입니다.
와, 주연 청이.
거리 쪽 순찰에 증원이 필요합니다.
와, 씨.
당분간 육 단지 검사는 저희 형사특수팀이 맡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거리 순찰 담당자가 기다리고 있으니 빨리 가보시는 게 좋겠어요.
<laughs> 아, 이하스 개귀엽네. 아.
거기서!
순순히 항복하세요. 브랑그 예비 창간 총책임자.
아니.
아니, 이젠 용의자라고 해야겠네.
그렇죠.
역시 대공동 육과로군. 벌써 쫓아오다니. 뭐 좋아. 덕분에 이쪽에서 찾아갈 수고를 덜었군. 여도의 힘은 손에 넣었다.
어?
네 녀석들에게 보여주지. 공동시대를 향한 완벽한 자태를.
에너지를 체내에다 주입한다고요?
창조주여, 부디 나를 재창조하소서!
어? 뭐지? 어?
조심하세요. 에테르 활성 반응이 증가하고 있어요. 저 손은
대체 어떻게?
와우.
브랑그 녀석 설마 에테리얼이 된 건가?
아, 얘가 주간버스 그 브랑구구나.
허접이잖아. 응?
죽은 건가요?
방심하면 안 돼. 이, 이런.
어, 리나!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로프꾼님?
와우!
아는 사이인가요?
하우스키핑, 와!
아쉽게도 지금은 한가하게 인사할 때가 아니네요.
동료들이 모입니다. 하나둘씩.
걱정 마세요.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이 지원하겠습니다.
와, 이거죠.
돌아가야 하나?
아니!
어? 벨로보그? 콜레다? 와, 씨.
오래간만이야, 로프꾼. 도움 필요해?
로프꾼! 우리 늦은 거 아니지?
안 늦었어.
나이스 타이밍.
그렇지.
아, 조심하세요. 에테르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밥 먹고 있는 거예요?
뭐 그런 거지.
약간 먹게 하면 안 되겠네. 반드시 저지해.
아.
아사바 씨, 혹시 몸이...
전 괜찮아요.
쏴. 오케이. 야, 아사바 씨.
대단해요, 하루마사 씨!
오케이, 오케이. 아, 이 활캐가 주는 낭만이 있어요.
이제 이 기회를 틈타서...
활캐가 진짜. 어? 궁수가 주는 낭만이 있어.
응?
어?
누구야?
분홍머리 언니 목소리예요.
니콜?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나요?
창조주께서 당신을 재창조해 주시길.
뭐야 이게? 사라? 또 너!
로프꾼님, 일단 브랑그 쪽으로 가죠.
잠깐만요. 아래를 보세요.
야, 저 사라가 진짜 쟤는 좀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브랑그의 상태가 이상해요.
오!
야나기 언니!
왜 또?
와우! 와, 스케일 점점 커지는데요?
또 떨어졌어요.
예, 다시 올라가고 싶진 않은데. 어?
아직 안 끝났어.
야, 옛날로 돼?
오늘 제대로 구르네.
괜찮아요.
따로잡혔어.
아, 대공동 육가만으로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고개 숙여!
오! 칼리돈.
저돌맹진! 배달 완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와, 씨.
과장님!
어, 엄청 빠르네. 역시 오버로드야.
다 왔다, 씨.
너, 네가 사건의 원흉인가? 좋아. 최단 기간 용의자 체포하기 수행을 완료할 수 있겠군.
와, 이 뽕 진짜.
이 느낌은
기념비 안에서 봤던 그 몬스터와 같아.
무언가가 온다.
결정 해체는 우리 전문이지.
불청객이군요.
이곳은 여러분을 환영하지 않는답니다.
아, 카이사르 쪽은 괜찮으려나?
라이터 버니스 로시.
저기 부족한 건 아닌지 모르겠네.
니콜, 에테리얼이 몰려오고 있어. 하나같이 잔챙이들이네. 우리한테 맡겨.
좋았어. 그럼 저 덩치는 내가 상대할래.
아니요.
어?
저건
제 타깃입니다.
제 타깃입니다.
죄송해요. 과장님을 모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마지막 추가 근무인가?
퇴근하고 야식 먹으러 가요.
오, 진짜.
작전 시작.
아, 너무 맛있다. 배치였나?
엄청난 에너지예요.
너 같은 거 무섭지 않아.
와, 갑니다. 발도술. 오! 공간, 공간, 공간을 배웠어요? 와, 씨. 와우.
정말이지. 엄청 화려하네.
역시 공허 사냥꾼이시군요.
실험은 끝났군.
와, 실험이라고요?
엘릭서 피공칠 유효성 검증 완료. 브랑그는 사명을 완수했어. 창조주께서 그를 재창조해 주시길.
이게 또 시작인가 보네. 살았네? 어, 팔. 어? 이아스?
브랑그.
우리 질문에 대답해. 선생님을 어디로 데려간 거지?
캐롤 아르나, 옛 도시가 함락되던 그날 거대한 하얀 손이 선생님을 잡아갔어.
알아? 어? 야야야야야야. 안 죽었어. 안구 왜?